안녕하세요, 정대현입니다. 데뷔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또 오랜만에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 저번에 여러분들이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저 유튜브에서 광주를 갔던 편이 있어요. 편집자님께서 아주 귀엽게 그림일기처럼 이렇게 올려주신 부분들이 있는데, 팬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이벤트를 좀 열었었는데 되게 아기자기하게 많이 열심히 꾸며가지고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보면서 하나하나 되게 제가 볼 수 있는 한 되게 이제 열심히 찾아보긴 했는데, 여러분들 걸 하나하나 좀 보면서 이 중에서 또 다섯 분을 뽑아가지고 선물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저는 아직 못 해봤거든요. 한번 제가 먼저 저의 그림 일기를 한번 좀 그려보고, 그리고 여러분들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어렸을 때 정말 많이 했잖아요. 이렇게 생긴 거에다가 그림 그리고 일기처럼 쓰고, 또 추억이 새록새록 나왔는데, 현재 <laughs> 저의 심정을 담은 그림 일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사인펜보다는 감성 있게 또 색연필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렸을 때도 약간 검정색, 약간 이런 색깔 잘 안 썼어요. 늘 약간 초록색 아니면 파란색 이런 걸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와, 이 돌리는 감성 아시죠 여러분들? 이러다가 꼭 부러뜨려 먹고 그랬었거든요. 자주. 하늘색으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laughs> 이십오일 금요일, 날씨 죽음. <laughs> 아니, 오는데, 오는 차 안에서 날, 그 온도를 봤는데 삼십구 도인 거예요. 삼십구 도. 그렇기 때문에 죽음. 삼십구 도. 아니, 대한민국에서 바나나가 열렸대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동남아 날씨가 돼가고 있다는 증거인데. 아무튼 <laughs> 제목 다이어트. <laughs> 요즘 신경 쓰고 있는 게 다이어트이기 때문에 제목을 다이어트로 정했고요. 자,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뭐 다이어트 하면은 떠오르는 게 많죠. 먹고 싶은 음식들, 그리고 운동하는 모습들 있는데, 치킨을 한번 그려볼게요. 음, 김이 모락모락 나는 훈제 치킨. 어, 오랜만에 하니까 <laughs> 재밌네. 그리고 뭐가 있을까? 피자! 피자, 피자, 피자. 또 피자는 토핑이 빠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토핑을 음, 라면도 먹고 싶긴 하다. 라면. 하지만 음식은 여기까지만. 또 제가 열심히 하는 운동이 있겠죠? 불끈 솟은 근육을 표현해 볼게요. 볼록 볼록. <laughs> 또 여기에 왕자를 또 그려줘야겠지? 없지만 왕. 사실 힘든 게 더 많은데 힘든 걸 어떻게 그려야 될지 모르겠어. 눈물을 표현해야 될 것 같아. 빠직, 빠직. 약간 그림은 <laughs> 이 정도? <laughs> 그리고 일기를 써야겠죠? 나는 왜 다이어트를 해야만 하는 것인가? 왜냐고? 너를 지켜보는 데이비를 위해서. 아니? 그만하고 싶어. 아니? <laughs> 정신 차리자. 악마에게 영혼을 팔지 마. 우리 함께 이겨내봐요. 사랑합니다. 데이비. 정신이 나간 다이어터의 그림 일기장이었습니다. 짜자잔. 제목 다이어트. 치킨이 있고요. 피자가 있고요. 몸짱이 되는 저의 모습을 늘 상상을 하고 있죠. 하지만 현실에 저는 이렇게 고통을 받고 있답니다. 나는 왜 다이어트를 해야만 하는 것인가? 왜냐고? 너를 지켜보는 데이비를 위해서. 아니! <laughs> 그만하고 싶어. 아니! 정신 차리자. 넌 더 멋있어질 수 있어. 악마에게 영혼을 팔지 마. 우리 함께 이겨내봐요. 사랑합니다, 데이비. 이거는 저희 집에 붙여놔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전 건강하다는 거. 매우 건강하고, 음, 그렇습니다. 자, 이제 또 팬 여러분들이 많은 이제 일기장을 보내주셨는데 한번 보고 제가 한번 다섯 분을 뽑아보겠습니다. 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 일, 오! 내 생일날 그리셨네? 제목, 대형 고양이 한 마리 갑자기 등장. 아, 생일 그 카페 이벤트 때 오셨었나 보다. 우리가 완전 아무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대형 고양이 한 마리가 웃으면서 차에서 내림. 지금 몇 시임? 이거 누구임? 나 진짜 지금 내 눈 믿어도 돼요? 라고 하시네요. 뭔가 일기는 일기인데 좀 귀찮았나? <laughs> <laughs> 장난이에요? 네. 그림은 또 이렇게 아주 귀엽게 그려주셨어요. 고마워요. 자, 다음. 야, 십이 년 땡월 땡일 땡률 제목 내 가수라니. 대현이가 한 소절을 부른 순간 입틀막 해버린 그 노래 꿈만 같아요. 노래하는 모습이 아름답다고 느낀 건 처음이다. 정대현. 내 가수라니 꿈만 같아요. 이렇게 그림과 함께 그려주셨네요. 오랜만에 한번 불러볼까요? 이십오 년 버전. 꿈만 같아서 밖에 기억이 안 나요. 죄송합니다. 다음에 불러드릴게요. 자, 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 일 댄냥이 영접데이. 부제 솜, 신너 사건? 이게 뭐지? 야, 그림은 야, 화려하고 되게 귀여워요. Happy birthday 대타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귀여운 댄냥이를 영접했다. 나의 미션은 댄냥이 폴라 찍기 설정 미숙으로 댄냥이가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제가 분명 보았는데 솜신너가 되었. 그래서 그림일기 폴라는 저여야만 해요. 제발요, 댄냥이 주세요. 일단 솜신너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솜신너, 오케이, 유추해보자. 봤는데 솜신너가 되었대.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이게 무슨 말이지? 솜털 같은 는 아닌 것 같고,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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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해했어. 그 솜사탕 씻다가 너구리가 아, 맛있게 먹어야지 하고 물에다 이제 <laughs> 씻었는데 사라진 거지. 해탈한 그 느낌 이은 거잖아요. <laughs> 아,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아, 근데 너무 귀엽고 일기도 잘 써줬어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그린 건가? 되게 인터넷 그래픽 같은 느낌이에요. 인터넷 그, 그걸로 그리셨나? 곰곰이 생각해보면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대현 오빠랑 처음 만난 게 데이블럭 카페에서 제가 일일 알바생 이벤트 중 처음으로 현금 결제를 한 것 같아요. 대현 오빠의 반응에 현장 팬들이 너무 웃었어요. 그래서 그날 같이 찍은 그림을 그렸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렇게 우리 둘이 있는 그림을, 근데 그거 되게 잘 그렸다. 잘 봤습니다. 오, 이분도 그림이 되게 귀염뽀짝하신데요? 일단 그림이 음, 백 점이야. 모노로그에서 아직 미발매 곡인 행로를 처음 들었다. 잠깐만, 정대현 바보 뭐야? 아, 바다의 보물. 그래 그래. 어쩐지 어릴 적 대현이에게 지금의 대현이가 안녕을 전하는 그런 곡 같았다. 너무 좋았다. 그래서 행로 발매는 어디까지 왔나요? <laughs> 음, 일기라고 하기에는 뭔가 어, 큐 앤 에이에 가까운, 아, 그림은 백 점이었는데 일기가 조금 아쉽다. 하지만 어, 그림이 백 점이다. 어, 너무 잘 그렸다.
한번 골라볼게요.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구일 날씨 너무 좋다. 제목, 당신의 따뜻한 미소와 말들이 내 차가운 겨울을 녹여줬다. 제목부터 합격인데? 그때 인생이 너무 힘들어서 일도 감당이 안 되고 친한 친구랑도 싸웠고 머릿속엔 생각이 너무 많아. 난 원래 말을 잘 못하는 성격이라 그래서 그냥 다 혼자 끌어안고 있었지. 그래서 그날 공연장에 갔을 때도 솔직히 기대감이나 설레는 감정 같은 거 전혀 없었어. 근데 리허설 때 데니 오빠가 따뜻하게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어. 누구나 말 못할 일이 하나쯤은 있죠. 하지만 지금 무슨 일이 있든 오늘만큼은 다 잊고 행복해져요. 그래서 나도 속으로 말했어. 그래, 오늘은 행복하자. 다 괜찮아질 거야. 마음을 조금 울렸어. 맞아요. 저 때 그 말 한 게 아직도 기억이 나요. 저도 저 때 당시에 되게 혼란스럽고 마음에 여러 가지 뭐 일들이 있던 상태에서 오늘 공연만큼은 즐기자, 최선을 다하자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런 말들을 했었던 것 같아요. 다들 마음의 짐은 여기 두고 가시고 오늘만큼은 즐기고 가시라고 기억이 나네요. 자, 다음. 이십오 년 유월 십팔일 날씨 맑음 쇼챔 생방. 쇼챔 생방이었던 오늘 무대 아래에서 대현이랑 아버지가 같이 노래하는 모습을 봤어. 대현이 아버지가 화면에 나오실 줄은 전혀 몰랐는데 눈물이 정말 멈추질 않았어. 이렇게 열심히 무대에 서줘서 고마워. 넌 항상 최고야. 데이비드는 언제나 너와 함께 할 거야. 스테이. 아, 이거는 표준이 되는 느낌이에요. 그림과 일기가 심지어 그림도 꽉 채웠어요. 이렇게 칸에 딱 맞춰 채우고 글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우모짱 아리가또. 이네. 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 제목, 우리 집 마토와 대현 오빠의 첫 만남. 오늘은 오빠가 학사모 바자회에 참석한다고 해서 우리 집 강아지 마토와 함께 다녀왔다. 오빠를 좋아한 지 십일 년 만에 마토를 처음 소개하기도 해서 설레는 마음으로 같이 갔다. 보자마자 반가워해주고 안아줘서 좋았다. 오빠 덕분에 나에게도 마토에게도 평생의 기억에 남고 소중한 날이 되었다. 고마워요. 이쁜 그림과 함께 보내줬습니다. 이게 기억이 나는 게 이게 유기견들을 위한 바자회가 있었어요. 예전에. 그때 이제 많은 팬분들이 와서 함께 좀 해주셨고 이 유기견들을 위해서 많은 물품들도 구매, 구매를 해주셨었고 그래서 되게 기억에 남아서 또 오랜만에 추억이 돋네요. 다음, 커피 한잔 할래요? 돈 생기면 사준다는 말을 그냥 지나가는 말이 아닌 정말 사주었다. 그것도 이렇게나 많은 날들을. 팬들이 보고 싶어서 또는 생일을 맞아서 이 사랑둥이 어쩜 좋아. 내가 오랫동안 사랑할 수밖에. 행복을 줘서 고마워 대현아. 그림과 또 이렇게 현실 사진을 이렇게 올려주셨는데 이게 확실히 활동을 하는 사람과 비활동하는 이 사람들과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를 다시 한번 느끼고 있어요.
<laughs> 늘 좀 팬분들한테 뭔가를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 보니까 이제 카페에서 이제 이벤트를 한 두어 번 했었어요. 이제 오시는 분들께 무료로 커피를 제공하는. 그래서 그때도 많은 팬분들이 와서 너무 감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십사 년 사월 칠일 오빠 팬미팅에서 나를 되돌아본 날. 대현 오빠의 온에어 팬미팅에서 내 사연이 당첨되었다. 이제 막 대학을 졸업해 방황하던 나에게 후회를 무서워하지 말고 뭐든 해라 고 조언했다. 그리고 나에게 폴라로이드를 직접 건네주었다. 나를 돌아보았던 시간이었다. 라고 이렇게 그때 온에어 팬미팅을 했던 날의 그림을 이렇게 그려서 주셨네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자, 다섯 분을 뽑았고요. 처음으로는 아까 보내주셨던 학사모 바자의 이 바자의 기억이 무척이나 기억이 남고, 제가 뽑은 기준은 일단 본인의 그 감정과 그때 당시의 기억과 뭔가 심정을 토대로 정말 일기처럼 썼거나 일단 그 기준에서 합격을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 그 추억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뽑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목 쇼챔 생방이라고 이렇게 그려주셨던 그 쇼챔에서의 아버지와의 그림을 이렇게 그려주신 분, 이게 그림에서 합격을 하셨어요. 축하드려요. 너무 그림이 마음에 들고 모모짱 아리가또. 다음으로는 당신의 따뜻한 미소와 말들이 내 차가운 겨울을 녹여줬다 라는 제목의, 이제 이분은 본인의 정말 힘들고 그런 솔직했던 감정들을 일기로 다 써주셨고, 그래서 더 약간 좀 마음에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을 뽑았고, 그 다음으로는 커피 한 잔 할래요? 이거는 제 미담이기 때문에 뽑았습니다. 다음에도 또 이런 이벤트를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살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오빠 팬미팅에서 나를 되돌아본 날 해서 팬미팅 날의 감정들을 담아서 이렇게 그려주고 이렇게 빼곡하게 채워줘서 뽑았습니다. 이 다섯 분에게는 폴라로이드 사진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그림 일기라는 걸 또 그려보고 하니까 또 옛날 생각도 나고, 예전에는 막 여름방학 숙제로 약간 진짜 이런 사이즈의 보드지에다가 막 그림도 그리고 막 그랬었던 기억이 나요. 학교 풍경을 그리고 독후감도 쓰고 봉사활동도 하러 다니고, 오랜만에 또 옛날 생각이 나는 컨텐츠였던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들 요즘 날씨가 무척이나 더운데 빨리 이 더위가 지나가고 다음에 또 우리가 곧 만나야겠죠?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지금까지 그림일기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에 봬요. 안녕.